자, 뭐야.
플레이브의 가장 오래된 팬으로부터 편지가 도착했습니다.
오!
네, 그러면 팬레터도 이렇게 도착했으니까 예준이 형에게 온 팬레터부터 한번 좋습니다.
네. 플리들이 또 이런 것도 준비하고 말이야.
네. 어떤 걸 했을지.
잠시만요.
왜 이렇게 많아? 어?
어?
잠깐만.
오, 잠깐만.
아, 뭐야?
아, 또 이런 걸 준비했어 진짜로.
아,
잠깐만.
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.
뭐야? 엄마는 우리 예준이 건강이 제일 걱정이 돼. 항상 건강 잘 챙겨야 해. 늘 힘내고 화이팅하자. 고맙고 사랑해.
내 사랑 아들 노아야, 세상에 있는 모든 언어를 다해도 표현이 부족하지만 엄마 아들로 와줘서 고마워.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. 영원히.
너는 잘 될 거야, 알지? 엄마가 간지러워 이런 말 잘 못하는데 잘 들어 아들. 사랑해. 너의 영원한 팬 엄마가.
처음 당신을 만났죠. 만나자마자 울었죠. 기뻐서 그랬는지 슬퍼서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. 드릴 것이 없었기에 그저 받기만 했죠. 그러고도 그땐 고마움을 몰랐죠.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왔네요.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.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난 무엇을 드려야 할지. 엄마 나의 어머니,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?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.
힘드셨다는 걸 이제 알아요. 나 때문에 많이 우셨죠. 그땐 왜 그랬는지, 몇 번이나 그랬는지 기억도 나질 않네요. 선물을 너무 감동 마세요. 당신은 나에게 세상을 선물했잖아요. 잘할게요. 내가 잘할게요. 엄마 이름만 불러줘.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? 모든 걸 더 주지 못해. 아쉬워하는 당신께 난 무엇을 드려야 할지. 엄마
괜찮아요.
왜 이렇게 눈물이.
아, 죄송합니다. 아,
소중한 누구보다
아,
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.
아.
처음 당신의 모습은 기억할 순 없지만 마지막 모습만은 죽는 날까지 기억하겠죠. 내 모든 맘 다해 사랑합니다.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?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. 아쉬워하는 당신께 난 무엇을 드려야 할지. 엄마 나의 어머니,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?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당신은 나의 어머니.
와.
아.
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지?
아.